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원스퀘어 큐브라는 신기한 큐브를 제가 주문했습니다. 이 원스퀘어 큐브는 어떻게 생긴 걸까요? 지금 밖에 시끄러울지도 모르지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배고파.
원스퀘어 큐브는 이런 건데요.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이게 한 바퀴를, 잠시만요. 이렇게 한 바퀴를 찌찌찌 돌리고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신기하죠? 이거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돌릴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이럴 때 이렇게 해가지고
방문을 닫아야겠네.
이렇게 짜짜짜 잠시만요. 이게 좀 안 들어가요. 왜냐면 이거 맞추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 일단 이따가 들어오면 안 될까?
이렇게 있어.
그리고 원래대로 돌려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도 돌아가, 이렇게. 이건 몇 번을 돌려야 될지, 몇 번을 돌려야 될지, 몇 번을 돌려야 될지. 이렇게 안 돌아가요. 신기한 게. 이렇게. 여기가 안 돼 있으니까.
이게 뭐니,
잠시만요.
저 비켜줘요, 줘요.
됐습니다. 이렇게.
공기 뭘 먹어?
이렇게.
이거
이전에 이렇게 333 큐브 하는 같이 좀 작고 아주 조금 작아요. 아주 조금. 334 큐브는요, 이렇게 돌아가는데요. 원스퀘어 큐브는요, 이렇게 안 돌아가요. 이렇게 여기로 맞춰야지 이렇게 돌아갑니다. 여기도 돌아갑니다. 이야. 잠시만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방금 전에 이 스티커랑 여기 뒤 큐브 조각이 어떻게 됐나봐요. 걸렸어요, 걸려.
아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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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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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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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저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333 큐브랑 거의
이건 잘 돌아가고요.
334 큐브는 이렇게 그냥 기존 모양인데 원스퀘어 큐브랑 달리 가운데 원이 없습니다. 아, 원이 없어서 원스퀘어 큐브인가? 아니, 원이 있어서 원스퀘어 큐브인가? 아무튼 그래. 우선 이렇게 대충 만들어 놓고 원스퀘어 맞추는 공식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 지금 어디로 가야 해서 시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끊겠습니다.